예, 요즘 열풍의 아레나가 나오면서 박스깡 영상들이 유튜브에 계속 올라오는데요. 폭사한 영상은 잘 올리지 않아요. 잘 뜬 영상만 올려갖고 사람들이 봤을 때 한 박스 까갖고 이게 잘 뜨는구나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이렇게 됩니다. 박스 까봤자. 그러니까 절대 박스 사지 마시고요. 카드 수집은 서치랑 싱글 구매로 하시는 게 제일 돈을 아끼는 방법입니다. 서치도 여러분들 주변에 문구점이 꾸준히 리필을 하는지, 서치 배열은 자연빵을 치는지 아니면은 SR, SAR 카드를 다 빼고 꽝 카드만 진열하는 구라빵을 치는지를 잘 보고 나서서 서치를 하시는 거고, 그 외에는 그냥 무조건 싱글 구매하시는 게 제일 낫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열풍의 아레나 나와서 뭐 박스를 까면은 카드가 잘 나오네 뭐네 뭐 그건 다 반사기라고 보시면 돼요. 예, 그냥 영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속지 마시고 그 돈 모으셔갖고 싱글 구매를 하시거나 아니면 주변 문구점 탐색하신 다음에 서치 루트 만드셔갖고 서치하시는 것을 제일 추천드립니다. 서치에 드는 비용이나 싱글 구매 카드 하나 SAR 사는 거나 비슷비슷해요. 그런데 둘 다 하면은 돈이 또 두 배로 나가니까 잘 생각하셔서 하나만 선택해갖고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그 열풍의 아레나 박스깡 영상에 낚이지 마세요. 3, 2, 1, 뿅.